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매일 성경 본문은 고린도후서 8장 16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에서 모은 연보, 즉 구제헌금을 예루살렘 교회로 보내는 데 있어 동원되는 사람들에 대하여 바울이 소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바울이 소개하는 첫 번째 사람은 16절에 기록되고 있는 디도라는 사람인데요. 디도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세 번째 편지를 전달했고 또 고린도 교회의 회개 소식을 바울에게 전해주었던 사람입니다. 무엇보다 디도는 고린도 교회가 회개하기 전부터 이미 시행하고 있었던 연보와 관련된 일을 감당했던 자였는데요. 고린도후서 8장 6절에 그 사실이 잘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아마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 디도에 대해 잘 알고 있었을 테지만 그럼에도 바울은 그 디도에게 나와 동일한 간절함이 있다라며 연보 사업을 감당하기에 디도가 매우 적합한 인물임을 한 번 더 강조해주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바울이 소개하는 인물은 본문 18절과 19절에 소개되고 있는 한 형제입니다. 이름이 기록되고 있지 않아 정확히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바울은 그 형제가 신뢰할 만한 인물임을 여러 가지 이유를 통해 설명해 줍니다. 첫 번째로 그 형제는 복음에 있어 모든 교회에서 칭찬받는 자였습니다. 또한 그는 여러 교회에서 택함받은 자였고 바울 일행과 동행하는 자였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누구보다 그 형제가 그 귀중한 연보 사업을 감당하는 데 있어 정말 믿을 만한 인물이고 그 일을 잘 감당할 만한 적격자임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바울이 소개한 인물은 본문 22절에 기록되고 있는 한 형제인데요. 그 역시도 두 번째 인물처럼 이름이 기록되고 있지 않지만 바울에 의해 여러 번 검증되었다는 점과 하나님의 일을 위한 간절함이 있다는 점을 들어 바울은 그 형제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연보 사업을 감당할 세 사람을 꽤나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는데 그 이유가 본문 20절과 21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20절에서 바울은 우리가 이토록 조심하는 이유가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고 또 21절에서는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6절을 보면 아시겠지만 그 당시 연보와 관련해서 바울이 그 많은 돈을 갈취하려 한다는 대적들의 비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그에 맞서 이 연보 사업이 자신의 욕심과는 조금도 상관없고 오직 하나님을 위한 것임을 설명하기 위해 바로 이처럼 연보 사업을 감당할 사람들을 자세히 소개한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울이 연보 사업과 관련하여 매우 조심스러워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 조심스러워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 세 사람을 소개한 것은 대적들의 비방이 사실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한 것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의 일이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오해를 사거나 비난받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이 선하다는 것을 많은 이들에게 보여주어야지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 역시도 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고 교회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선한 행실을 통해 영광 받으실 하나님과 그 모습을 통해 주께로 돌아오게 될 사람들을 생각하며 항상 주어진 하나님의 일에 신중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노력할 때 분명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